아가서의 말씀은요, 어, 남녀 간의 사랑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아름다운 언어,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축복합니다, 나의 사랑을 받아주소서, 나의 마음을 받아주소서. 남녀 간에 이렇게 사랑의 고백을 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의 사랑의 고백에 대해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이 언약의 사랑의 고백, 하나님과 우리도 언약적인 사랑과 연결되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그 사랑을 가지고 이 땅을 기쁨으로 감사로 살고 있는 우리 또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사는 삶이 되겠죠. 남녀가 첫 만남을 가지고 서로 호감을 가지면 얼마나 설렙니까? 헤어지고도 금방 헤어졌는데 또 보고 싶고, 빨리 내일이 왔으면 좋겠고, 날이 밝으면 빨리 전화하고 싶고, 집에 가면서도 전화하고 잠들기 전에도 전화하고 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이 첫사랑의 감정은 누군가에게나 다 있고 기쁘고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 누구나 남녀 간에는 경험을 하는 일들이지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첫사랑 애틋한 그런 감정이 늘 우리에게는 남아 있어야 됩니다. 신앙의 믿음이 덤덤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을 늘 주님이 또 보고 싶고, 주님의 음성이 그립고, 주님의 사랑의 품이 다시 또 그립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또 경험하고 싶고, 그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늘 간직하고 있어야만 사랑에는 위기가 오지요. 그 위기가 왜 오지 않겠습니까? 이 위기가 온다 할지라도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는 힘은 무엇입니까? 끈끈한 사랑이 그 밑에 바탕이 되어 있을 때, 그 사랑을 간직하고 있을 때 가능한 일 아니겠습니까? 오늘 아가서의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사랑, 아름다운 문체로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남녀 간의 사랑을 비교하면서 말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한 남자가 먼 길을 사랑하는 여인을 찾기 위해서 먼 산길을 단숨에 달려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여인을 앞에 두고 그 사랑을 고백하는 말로 오늘 우리 읽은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나의 사랑 어여쁜 자여, 이제 겨울이 지나고 대자연에 봄이 찾아왔도다. 꽃이 피지 않았는가? 꽃도 피고 하늘의 새도 싱그러움을 노래하는 것만 같도다. 사랑하는 비둘기여, 일어나서 나와 함께 하자. 고개를 들라. 그리고 나에게 그 어여쁜 얼굴을 좀 보여주시오. 라는 것이 오늘의 이 남자가 멋있게 사랑의 구원을 하면서 부르는 노랫말이 되겠습니다.
남자가 이렇게 용기 있는 말을 여인에게 이렇게 고백을 했더니 여인도 답가를 합니다. 뭔가 대답이 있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여인이 이제 말을 하는데 어떻게 말을 하는가? 나를 사랑하신다면 먼저 이 포도원을 망가뜨리고 있는 여우부터 잡아주시오. 이 여우가 꽃이 만발한 이것을 다 망치고 있나이다. 아니, 여우부터 잡아달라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는 요소를 먼저 제거합시다 라고 이렇게 권고를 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죠. 오늘 말씀에 있습니다. 작은 여우를 잡으소서. 작은 여우부터 잡아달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요즘은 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참 캠페인 많이 했어요. 포스터도 붙여놓고 불조심합시다, 자나깨나 불조심, 뭐 아이를 많이 낳읍시다. 아, 예전엔 나 많이 낳읍시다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둘만 낳아 잘 기릅시다, 이런 캠페인이었는데 그것만큼이나 포스터로 캠페인에 많이 했던 것이 쥐 잡는 날, 뭐 그런 게 있었어요. 며칠은 쥐 잡는 날, 쥐 잡읍시다 라는 것이 있었어요. 포스터 한번 보겠습니다. 기억나는 포스터인가 모르겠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적혀 있나요? 쥐는 살찌고 사람은 굶는다. <laughs> 쥐를 잡아 없애자. 아, 대단합니다. 사람이 먹어야 할 곡식을 좀 먹는 쥐를 잡자라는 포스터입니다. 자, 이처럼 영의 양식을 좀 먹는 사탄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사탄이, 마귀가 내 삶의 포도원에 계속해서 숨어 있다면 사탄은 살찌고 영의 양식을 먹지 못하는 자는 굶어 죽게 될 것이다. 이 포스터를 빗대어 이야기하면 바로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포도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땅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많이 주셨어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동산입니까? 그런데 내 삶을 좀먹는 여우를 잡아내야 됩니다. 늘 숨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찾아내지 못하면 우리의 삶을 좀먹기 시작하는 것이죠. 허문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축복하신 풍성한 포도원을 우리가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감지되는 작은 위험 신호가 있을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시험이 닥쳐오거나, 내 마음속에 잠시 외로움이 들어오거나, 내 마음속에 잠시 불평불만의 언어들이 생기기 시작한다면 위험 신호가 감지되는 것이지요. 자, 그것을 제거해 내야 합니다. 포도원을 저먹는 작은 여우를 잡아내지 못하면, 제거해내지 못하면 내 삶에 영적으로 병든 삶이 계속해서 지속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복 주셨는데, 풍성한 열매를 우리에게 맺게 해주셨는데 열매 맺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누구나 원치 않는 일 아닙니까? 그래서 혹여 내 삶에 작은 여우가 있다면 그것을 잡아내자라는 것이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포도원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제거해야만 하는, 포도원을 허물어뜨리며 우리의 신앙을 망치는 작은 여우가 무엇이 있을까요? 많겠지요. 물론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가서의 성경의 말씀을 빗대어서 여러분과 몇 가지만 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허무는, 포도원을 망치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 길들여지지 못한 품위를 잃어버린 작은 혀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혀는요, 입을 다물고 있으면, 꾹 다물고 있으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불을 뿜어내듯 뿜어내는 일을 담당하는 것이 바로 혀입니다. 혀를 잘 다스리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 삶의 아름다운 포도원이 순식간에 망가지게 되지요. 나뿐입니까? 상대방도, 모든 상황도 다 망가뜨리는 주범이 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말의 습관이 중요합니다. 습관은 무엇입니까? 어느 순간 자리 잡아버린 것을 습관이다 라고 이야기하지요. 본인은 잘 모릅니다. 나의 말투가 어떤지, 내가 얼마나 시험이 들어있는지, 내가 얼마나 불평불만을 많이 하는지를 본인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습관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많은 세상의 언어들 중에 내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캐치하는 순간, 그것을 깨닫는 순간 내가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영적으로 바라보면 더 빨리 알게 될 것 아니겠습니까? 혀의 습관은 그 사람의 품위를, 잘못된 것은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 사람의 품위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숨어있는 자신의 혀, 포도원을 망가뜨리는 여우의 역할을 하고 있는지 늘 자신의 혀를, 자신의 언어를, 말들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에덴 동산이 왜 허물어졌습니까? 뱀의 간교한 유혹의 혀 때문 아닙니까? 그 거짓의 정보에 넘어간 하와, 그 혀의 간교함을 전달하면서 자신도 길들여지지 못한 혀의 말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완전히 허물어뜨린 것 아니겠습니까? 자신을 다스리지 못한 작은 혀 때문에 에덴 동산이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 혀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리석음으로, 어리석음으로 이어지게 되었고, 그들은 그 대가로 아름다운 동산에서 추방당했습니다. 더 이상 에덴 동산에서 그들의 삶을 영위할 수 없게 되었죠.
세상에는 가짜뉴스, 가짜 정보, 잘못된 말들이 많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풍성한 포도원을 쑥대밭으로 만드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우리는 혀를 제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말의 실수를 잠재워야 합니다. 길들여지지 않은 혀는 모두를 불태우고도 남는 큰 재앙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야고보 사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그대로 증거하면서 혀를 우리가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가, 혀의 증거에 말의 조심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야고보서 삼 장 말씀 한번 읽고 본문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오 절부터입니다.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한 입에서 어찌 찬송과 저주가 나올 수 있단 말인가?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도다. 작은 입에서 혀에서 내뿜는 거지만 그 불은 온 산의 나무를 태우고도 남는 강력한 저주로 바뀔 수 있다는 깨우침을 우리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포도원을 허무는 혀가 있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제 오니까요, 현숙한 여인이 이제 답을 합니다. 남자가 사랑하는 여인이여, 일어나 나와 함께 갑시다. 청혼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답을 해야죠. 이제 현숙한 여인이 어떻게 말을 하는가라고 보면 그 청혼한 남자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십육 절, 십칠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나는 당신의 소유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게 멋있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소서. 저 산에 있는 아름다운 짐승들처럼, 동물들처럼 산에 뛰는 그 힘찬 동물들의 모습을 내게 계속해서 보이소서. 나는 당신의 소유입니다.
<laughs> 이렇게 답을 들은 그 남자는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 기쁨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어나라, 힘을 내라, 내가 너를 지킬 것이다, 내가 너를 인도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였다면 우리도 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그 은혜가 내게 큽니다. 사랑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구원을 내가 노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늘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입속에 숨어있는 이 작은 여우, 저주가 될 수도 있고 영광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어떤 언어의 말로 하나님을 대하시겠습니까? 혀를 잘 다스려 나의 포도원이 무너지는 일이 없도록 영적인 좋은 습관의 언어와 태도로 주님의 인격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동산에서 아름다운 주님의 아름다운 언어를 마음껏 영광 찬송 올려드리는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삶의 아름다운 포도원을 지키기 위해서 내 삶에 제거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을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자만함과 나태함의 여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인이 포도원 여우부터 잡자라고 말을 꺼내지 않았습니까? 여인의 눈에 보기에 포도원에 이미 꽃이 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포도원에 꽃이 피었다는 것은 곧 열매를 기대하게 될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혹여 여우가 나타나서 열매 맺지 못하는 일이 생기면 안 된다는 것이죠. 꽃이 빨리 지면은 안 되니까 말이죠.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아멘. 포도원에 어느 곳이든 간에 꽃이 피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바라보며 이렇게 생각하겠죠. 이제 풍년이 들겠구나. 많은 사람들이 꽃이 핀 포도원을 보며 기대하며 그것을 바라보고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생각하지도 못한 복병이 나타납니다. 굴에 숨어 있던 여우가, 자, 이제는 됐구나. 꽃을 떨어뜨려야 되겠다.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해야 될 것 같다. 지금 잘 자라고 있으니까 여기에 물을 내가 다 뽑아 먹어야 되겠다. 여우가 그렇게 생각하고 그 포도원을 들쑤시고 다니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꽃이 핀 것을 보고 뿌리와 줄기를 한순간에 갉아 머리, 먹어버리게 된다면 꽃은 이내 시들게 될 것이고 열매는 기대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처럼 내 삶에 꽃은 피었다 할지라도 자만과 나태함과 방심이 어느 순간 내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면 포도원을 허무는 주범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꽃이 필 때, 무언가 잘 될 때, 부흥할 때, 은혜로울 때, 가정이 평안할 때 포도원을 더 돌보며 지켜내야 합니다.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구원받았으니까 그냥 예배만 참석하면 천국 갈 수 있겠지? 그냥 이대로 지나가면 내가 천국 열차를 타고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천국에는 들어가겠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천국은 그렇게 쉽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 어렵다는 말씀이에요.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자리에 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구원은 이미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를 간직하지 못하면 구원은 잃어버리게 됩니다. 열매 맺지 않는 구원은 우리에게 아무짝에도 필요가 없습니다. 어느 순간 여우가 와서 다 갉아버려 버렸는데 내가 구원받았다고 자랑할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늘 우리의 신앙의 믿음을 예배를 통해서 점검해 나가야 됩니다. 늘 경건훈련으로 성숙된 신앙의 자리를 지켜내야 됩니다. 그래야만 구원의 꽃이 시들지 않고 늘 푸르름으로 하나님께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성경의 한 인물인데요. 노년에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너무나 태만했다, 자만했다, 방심했다, 자신의 나태함을 깨닫고서는 하나님이시여 내가 잘못했나이다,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게 하시고 이 마지막 인생에서라도 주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했던 다윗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복을 받은 자가 있을까요? 야곱의 계보에서 다윗의 계보의 왕으로 세워진 이 모든 축복의 계보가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에까지 연결되는 그 은혜가 다윗에게 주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어려운 상황 때마다 다윗에게 나타나셔서 힘을 주셨고 일어나게 하셨고 다시 전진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참여하는 전쟁마다 다 승리케 하셨고요, 많은 땅을 정복하게 하셨고 수많은 이웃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부럽게 만들었습니다. 풍요롭고 부강한 나라가 되었고 다윗의 왕권에 꽃이 만발하게 하나님께서 엄청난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러한 복은 다윗의 시선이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을 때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다윗이 나태하거나 후방에 오거나 전쟁터에 나가지 않거나 등한시하거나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에 모든 신경이 빠져 있거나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보다 자신이 먼저 앞세워지는 순간, 시선이 잘못되는 순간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과 심판은 다윗에게 임하였다는 겁니다. 엄청난 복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그러나 시선을 돌리는 그 순간에는 하나님의 재앙이 그에게 임하였다는 겁니다. 다윗은 노년에 십 개월에 걸쳐서 인구 조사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복된 삶으로 이끌 것인가를 위해서 인구 조사를 한 것이 아니라 군사 조직을 하기 위해서 인구 조사를 한 겁니다. 부강한 나라로 많은 민족들 가운데 이스라엘이란 나라를 자랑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민족들 가운데 우쭐대고 싶은 마음이 다윗에게 생긴 것입니다. 나의 군사의 숫자는 이 정도 된다. 화력은 이 정도 갖고 있다. 병력은 이 정도 갖고 있다. 이웃 나라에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강력했지요. 그것 때문에 인구를 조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스스로 자만감에 만족감에 빠져서 그의 노년의 왕의 인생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질책하시면서 재앙을 내리시겠다, 심판하시겠다 말씀을 하십니다. 칠 년 기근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다. 두 번째로 석 달 동안 너는 원수들이 쫓아다니는 엄청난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다. 세 번째로 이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돌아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될 것이다. 모두가 힘든 재앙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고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물론 전염병이 임하긴 하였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다윗을 질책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제서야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잘못됨을 알게 됩니다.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신 가운데 제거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면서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괴로워하는 모습으로 사무엘하 거의 마지막 이십사 장에 가서 이렇게 하나님께 잘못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장 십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였습니다. 포도원을 지키기 위해서 제거해야 될, 자신에게 제거해야 될 작은 여우가 무엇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나요, 많은 사람들은 다윗처럼 이렇게 깨닫지 못하고 인생을 마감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죄를 지어도 찔림이 없고 잘못된 길에 들어서 있어도 걸음을 멈출 생각조차 하지 않고 세상의 유혹에 많은 부분이 노출되어 있음에도 무감각해진 신앙의 작은 여우를 계속해서 안고 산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큰 화를 당하게 되는 것은 당연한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제거하지 못하고, 그것을 버리지 못하고, 그것을 잡아내지 못하고 계속해서 안고 살기 때문에 그 화를 면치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작은 죄를 방치하고 있으면 이내 온 지면을 죄로 물들이게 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포도원을 허무는 여우는 큰 여우가 아닙니다. 아주 작은 여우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여우입니다. 용맹스럽게 으르렁대며 입을 벌리고 우리를 삼킬 사자처럼 우리에게 덤벼들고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엄청나게 크게 죄악과 유혹으로 우리에게 덤벼오는 것도 아닙니다. 작은 여우는 몰래 굴을 파고 포도원에서 숨어서 지냅니다. 내 마음 한 곳에 계속해서 숨어 지내다가 어느 순간 나의 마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포도원을 망가뜨리기 위해서 때가 되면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늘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지켜보아야 됩니다. 깨어있으라는 말씀이 바로 이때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농부의 눈을 피해 조금씩 뿌리를 파헤치고 줄기를 갉아먹습니다. 이런 징후가 내 삶에 나타난다면 빨리 손을 써야 합니다. 내버려두면 이내 모든 밭을 다 망가뜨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에 무감각해진 여우를 잡아야 합니다. 죄에 무감각해진 여우, 방치해둔 작은 여우가 포도원을 엉망으로 만들기 이전에 우리가 제거해 내야 되는 것입니다. 한 주간 여러분에게 신앙의 캠페인을 주면서 한 가지를 좀 실천해 보고자 합니다. 목사님이 지난주에는 숙제도 주더니, 아, 여러분 숙제 아, 검사 안 한다고 했죠. <laughs> 캠페인 한 가지 여러분과 좀 나눕니다. 내 안에 있는 작은 여우를 잡자.
아까 포스터 한 가지 보여주었죠. 그거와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 있는 작은 여우가 무엇인가 본인은 압니다. 그것을 잡아내면 됩니다. 내가 다스리지 못하는 혀의 여우, 자만과 나태로 방심하는 여우, 죄에 무감각해져 버린 내 속에 숨어있는 작은 여우, 그것을 제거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나의 신앙을 좀먹지 못하도록, 더 이상 내 삶의 풍성한 포도원을 허물어지는 일이 없도록 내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나의 신앙을 점검하십시다. 영적으로 무감각해져서 잃어버렸던 그 영적인 신앙을 다시 회복하십시다. 주님이 주신 축복의 동산입니다. 아름다운 동산입니다. 그 포도원을 잘 지키셔서 풍성한 열매가 이미 맺히고 있지 않습니까? 그 아름다운 언어로, 아름다운 언어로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시면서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마음껏 승리를 선포하는 여러분의 한 주간 삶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